와우! 달수네라이브! 손흥민 선수와 이강인 선수가 함께 뛰는 모습을 다시 한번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대표팀이 이번에 유럽 오스트리아에서 전지훈련과 두 차례 이제 평가전을 갖게 되는데 우리 선수들이 오스트리아로 속속속 모이면서 어떤 경기를 보여줄 수 있을까? 특히나 이번에 기대가 큰 게 완전체 유럽파들이 대거 가세하기 때문에 그 경기력에 대한 기대가 큰 게 사실입니다. 그 중에서도 아무래도 손흥민과 이강인 선수의 어떤 합 이런 거겠죠. 이강인 선수가 어시스트하고 손흥민 선수가 때려넣는 이런 어떤 이 장면에 대한 팬들, 우리 축구 팬들에게 약간 좀 판타지아 같은 <laughs> 모습일 수도 있겠는데 이런 기대가 좀 있죠. 물론 이제 지난해 이강인 선수가 A 대표팀, 국가대표팀에 데뷔를 하면서 세 차례 경기를 좀 치렀었는데 이때 손흥민 선수와 훈련이라든지 실전을 통해서 손발을 맞춰왔지만 이젠 좀 달라졌죠. 이강인 선수가 발렌시아에서도 이제 출전 시간이 좀 많아졌고 그러면서 더 성장하고 더 성숙했기 때문에 이런 상태에서 손흥민 선수와 또 손흥민 선수 같은 경우도 뭐 역대급 프리미어리그 시즌 초반에 어떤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두 선수가 보여줄 어떤 조합 플레이에 대한 어떤 기대가 좀 큰 게 사실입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손흥민 선수는 현재 프리미어리그 공동 득점 선두, 이강인 선수는 지금 조정되긴 했지만 라리가에서 초반에 어시스트 1위까지 올라간 적이 있습니다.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의 득점 1위, 그다음에 한때 또 라리가에서 어시스트 1위 만나게 되면 빵 어떨까요? 기대가 좀 <laughs> 되는데요. 포함을 해서 지금 유럽파가 이번에 7명이나 좀 포함됐기 때문에 이 대표팀에 대한 기대, 그리고 전체적으로 좀 유럽파들이 이렇게 대거 가세한 건 한 1년여 만이기 때문에 어떠한 경기를 좀 나올까. 물론 이번에 코로나 정국 속에서 펼쳐지기 때문에 체력 안배라든지 부상이라든지 이건 조심을 해야 되겠지만 경기할 때는 그런 우리의 폭발력이 어느 정도 끌어낼 수 있을지 완전체니까요. 이거에 대한 기대가 있습니다. 다행히 이렇게 선수들이 입국하거나 훈련하는 모습들을 봤는데 진지하기도 하고 좀 밝은 표정에서 괜찮았습니다. 손흥민 선수 옷 탁 멋지게 입고 오스트리아 입국하는 사진도 나왔죠. 그리고 우리 황의조 선수 역시 입국하는 모습 나왔고요. 사진 나왔고 권창훈 선수, 황희찬 선수 모두 이제 훈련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또 이런 선수들은 또 얼마나 유럽 무대에서 뛰었던 걸 또 보여주느냐, 혹은 유럽 무대에서 살짝 시즌 초반에 어려운 것들을 얼마나 또 반전하고 반등을 할 것이냐, 이런 걸 지켜봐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이번에 유럽 평가전을 위해서 뽑힌 선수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모두 25명입니다. 원래 뽑혔던 명단에서 살짝 좀 조정이 있는데요. 홍철이나 김진수, 김민재, 박지수와 같은 선수들은 부상이라든지 코로나 이슈 혹은 소속팀과의 어떤 차출 문제 때문에 이번에 뽑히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과적으로는 모두 25명, 유럽파가 7명이나 포함되어 있는데 골키퍼부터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조현우, 구성윤, 이창근 이렇게 뽑혔고요. 수비 쪽에는 정태욱, 정승현, 이주용, 윤종규, 원두재. 원두재 선수가 이제 수비 쪽으로 분류가 되어 있는 건 지난번 벤투 감독이 뽑아서도 센터백으로 쓰기도 했고 이번에 센터백에 좀 뽑히지 못했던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원두재를 아마 중앙 수비로 쓰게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김태환, 빠른 선수죠. 그다음에 김문환, 권경원 선수가 수비 쪽이고요. 미드필더, 러시아 무대 가서 너무나 잘해주고 있는 황인범, 그다음에 주세종 경험 많죠. 그다음에 정우영, 이 정우영은 큰 정우영입니다. 나이 어린 정우영은 이제 올림픽 대표팀으로 좀 가 있고요. 그다음에 이재성도 유럽 무대에서 독일에서 잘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강인도 여기 이제 미드필더 되어 있고, 손준호, K리그 이번 시즌 정말 최고의 미드필더 중에 한 명이었죠. 그다음에 권창훈 선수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공격 쪽에는 손흥민, 황희찬, 황의조, 이동준, 엄원상, 발빠르죠, 엄살라, 남태희, 나상호 이런 식으로 25명이 모두 뽑혀 있습니다. 좀 보자면 처음 뽑혔던 선수들은 대구의 정태욱 센터백, 그 다음에 풀백인 서울의 윤종규, 그 다음에 이제 광주의 엄원상 같은 경우는 A 대표팀에 처음으로 발탁, 3명은 발탁이 좀 됐고요. 원두재와 이동준 같은 경우는 원래 나이는 뭐 엄원상도 그러긴 하지만 올림픽 대표팀에 속해야 되는데 지난번도 그렇고 다시 한번 벤투 감독이 끌어올려서 월반시키면서 A 대표팀에서 이제 활용을 하겠다는 뜻을 밝히고 있습니다. 유럽파는 모두 7명이지만은 중동에서 뛰고 있는 알사드, 남태희라든지 정우영 선수를 포함을 하면 해외에서 뛰는 선수들은 모두 9명이고, 이번에 이제 중국 무대나 이렇게 일본 무대에서 뛰는 선수들이 좀 합류하는데 어려움이 있었던 거는 그 코로나 때문에 피파에서 자가격리 문제, 격리 규정이 있으면 차출을 좀 거부할 수 있다. 요게 좀 있었기 때문에 뭐 그렇게 됐습니다. 뭐 실제 인천의 무고사 같은 경우도 이제 그런 식으로 팀에서 남아서 시즌을 소화했던 적이 있습니다. 자, 이런 이제 25명의 우리 대표팀 선수들은 유럽 오스트리아에서 두 차례 이제 평가전을 갖게 됩니다. 첫 번째는 15일 일요일 새벽 5시입니다. 멕시코와 경기하게 되고요. 그다음에 17일 화요일 밤 10시에는 카타르와 두 번째 평가전을 갖게 됩니다. 두 팀 다 만만치는 않을 거예요. 카타르는 뭐 카타르 나름대로의 힘이 있고, 근데 역시 좀 더 강해 보이는 건 멕시코죠. 우리가 멕시코와의 상대 전적도 조금 밀려 있고, 최근에 만났던 2018년 러시아 월드컵 본선에서도 우리가 좀 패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멕시코 경기 어떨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요. 전체적으로는 이번 우리 대표팀의 관전 포인트가 무엇이 있을지 딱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1년여 만에 대표팀에 복귀한 손흥민 선수가 어떤 파괴력을 보여줄 것이냐, 이거 좀 기대가 됩니다. 손흥민 선수가 진짜 역대급 프리미어리그 시즌 초반의 흐름 아니겠습니까? 8경기에서 무려 8골. 네. 공동 득점 선두인데 그 지금 함께 득점 선두에 올라인 선수가 리버풀의 살라, 그다음 레스터의 제이미 바디, 에버튼의 칼버트 루인, 아주 쟁쟁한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와 진짜 좋구나. 물론 최근에 손흥민 선수가 4경기 공식 경기에서는 골은 없다고 하지만 그거는 뭐 여러 가지 이제 체력적인 어떤 부담감이라든지 게 좀 있었는데 전체적으로는 시즌 초반에 역대급이기 때문에 대표팀에 올라와서도 어떤 파기, 근데 우리가 이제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손흥민 선수가 프리미어리그에서 보여주는 것보다 대표팀에 왔을 때는 조금 활약, 파괴력이 좀 떨어지는 거 아니야? 이런 게 있었는데 지금의 폼에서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까? 물론 요거는 좀 잘 좀 봐야 될 게 지금 유로파리그를 병행을 하면서 쉬었던 그 시간들이 좀 짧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가 이제 체력적인 조금 지쳐보이는 모습도 있었는데 이번에 두 차례 이제 평가전도 좀 붙어서 열리지 않습니까? 얼마큼 힘의 안배를 잘할 것이냐. 요거는 벤투 감독과 손흥민 선수가 잘 이야기를 한번 해보면서 가장 좋은 퍼포먼스를 좀 보여주면 될 것 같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제가 1년여 만에 이제 대표팀 실전 경기가 될 거라고 했는데 마지막 손흥민 선수의 국가대표 경기가 지난해 11월 19일 브라질과의 평가전이었으니까 진짜 꼭 1년여 만에 A 대표팀을 뛰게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또 다른 성장한 재능이 된 이강인 선수가 대표팀에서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까? 지난해 이강인 선수가 이제 A 대표팀에 데뷔를 했죠. 청소년 대표에 있다가 이제 데뷔를 했는데 보면 조지아와의 평가전이 있었고 스리랑카, 레바논 이 두 경기는 이제 월드컵 2차 예선이었는데 뭐 선발로 뛰었던 경기도 있지만 아무래도 이제 이 경기들은 조금 이제 동생으로서 좀 경험을 하는, 좀 이제 적응을 하는 그런 단계였다고 한다면 이번에 이제 A매치 네 번째 경기들이 될 텐데 이강인 선수가 발렌시아에서도 이제는 뭐 주전급이 좀 돼가고 있고 물론 좀 더 출전 시간이 많았으면 좋겠지만 바로 주말에는 레알 마드리드와의 경기에서도 좋은 활약을 하면서 팀의 또 대승도 이끌었고 이랬던 이강인 선수가 들어와서 이제는 조금은 더 성장하는 그런 위치에서 조금 더 자기 존재감을 드러낼 수 있는 위치에서 이강인 선수가 어떠한 모습을 좀 보여줄 수 있을까? 이거에 대한 기대가 큰 게 좀 사실입니다. 이강인 선수도 이제 지난해 11월 14일 레바논과의 월드컵 예선하고 거의 이제 1년여 만에 경기를 하게 되는 건데 특히나 지금 예상되는 포지션이 황의조, 그다음에 황희찬, 손흥민 그렇게 공격수들 이렇게 쓰고 그 아래 받치는 플레이메이커, 공격형 미드필더의 볼 공산이 높습니다. 이런 유럽파들과 함께 뛰면서 특히나 손흥민 선수와 함께 뛰면서 어떠한 지원 사격을 할 수 있을까? 네. 지금 라리가에서 보여주고 있는 그런 어떤 패스 성공률이라든지 키패스의 어떤 능력을 제대로만 보여준다고 한다면 앞에의 어떤 파괴력이 좀 다르기 때문에 이건 더 다른 시너지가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강인 선수의 어떤 플레이도 좀 지켜봤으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세 번째는요. 이번에 이제 유럽파가 아무래도 대거 뽑혀서 좀 평가를 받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이제 유럽파들의 어떤 활약을 많이 볼 텐데 잘하고 있는 유럽파도 있지만 조금 시즌 초반에 어려운 유럽파들도 있습니다. 잘하고 있는 선수들의 대표적으로는 손흥민 너무나 잘해주고 있고 이재성 너무 잘해주고 있고 황인범 다 잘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조금 이제 어려운 시즌 초반을 보내고 있는 유럽파들이라고 한다면 황희찬, 권창훈, 황의조와 같은 선수들을 좀 볼 수 있겠는데 선발이나 교체나 특히 이제 교체로 좀 뛰는 상황들이 좀 많기도 하고 있는데 이 선수들이 대표팀에 와서 좀 뭔가 자기가 갖고 있는 걸 좀 끌어내면서 폭발시키면서 좋은 힘을 갖고 또 소속팀으로 돌아갈 수 있다고 한다면 서로가 윈윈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나 지금 제가 황희찬 선수가 대표팀 합류해서 인터뷰를 한 거 봤더니 큰 클럽, 큰 무대로 가면 당연히 적응할 수 있는 거 좀 필요한 거 아니냐. 뭐 그렇게 크게 개의치 않는다. 계속 나에게 주어진 길을 가지고 훈련하고 노력하다 보면 올 것이라 본다. 좋습니다. 이렇게 이제 황희찬 선수 또 권창훈 선수, 황의조 선수가 대표팀에서 오래간만에 또 동료들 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좀 더 편한 자리에서 자신감 갖고 대표팀에서도 잘하고 그렇게 되면 소속팀에서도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다. 그런 의미에서는 유럽파들 일부의 어떤 반등의 계기가 좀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 유럽파 중에서는 요건 있습니다. 독일 무대에서 뛰는 권창훈과 이재성 선수가 첫 경기인 멕시코전만 뛰고 복귀하게 됩니다. 이거는 이제 그 독일의 격리 규정 때문에 그렇게 한 경기만 뛰고 돌아가는 걸로 좀 했습니다. 자, 또 하나의 관전 포인트는 원두재 선수의 이제 센터백 활용이죠. 제가 아까 라인업 말씀드릴 때도 이야기 드렸지만, 원두재 선수는 원래 이제 울산에서 뛸 때는 뭐 중앙 미드필더나 약간 수비적인 미드필더에서, 하지만 수비도 해주지만 쭉쭉쭉 뿌려주는 역할을 잘하는 선수인데, 벤투 감독이 지난번 그 올대랑 국대 자체평가전 할 때도 센터백으로 좀 내려서 활용을 했는데 이번에도 그럴 것 같습니다. 일단 김민재, 박지수, 김영권 이런 선수들이 지금 이번에 뽑히지 못했기 때문에 원두재 선수가 센터백 자원이 좀 부족합니다. 그래서 내려섰을 것 같고, 또 원두재 선수는 실제 그 일본 무대에서 뛰면서는 센터백도 봤던 선수예요. 네, 그러니까 뭐 아주 낯선 그런 포지션이 아니기 때문에 뭐 워낙 잘합니다, 사실. 예, 제가 K리그 송민규 선수와 함께 이번 시즌 K리그 좀 보면서 엄원상, 송민규, 원두재 정말 눈에 들어왔던 선수들인데, 원두재 선수가 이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이것도 아주 좀 궁금하고요. 허리 구성도 또 하나의 관전 포인트가 좀 될 것 같아요. 이것은 사실 이제 기라드, 기성용 선수가 대표팀에서 은퇴한 이후에 허리 구성이 좀 어떻게 될 것이냐. 우리가 지금 허리 구성이 좋은 선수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좀 황인범, 주세종, 정우영, 그다음에 이재성 선수도 위지만 약간 내려섰을 수도 있겠고요. 뭐 손준호 이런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어떠한 조합이 좀 될 것이냐가 있는데, 아무래도 벤투 감독은 이제 4-2-3-2를 하기 때문에 정우영 선수는 한 자리에 놔둬놓고 다른 선수에 대한 어떤 상대나 흐름에 따라서 조합을 좀 맞추지 않을까. 그래서 허리에 도대체 어떤 조합을 좀 만들까? 이거에 따라서는 또 이강인 선수를 약간 위에 올려놓기 때문에 뒤에서는 또 받쳐주는 역할도 해야 되기 때문에 요 조합을 좀 눈여겨보시면 허리도 좀 재밌게 볼 수 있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예상 이번에 대표팀의 베스트, 물론 국가대표이기 때문에 all the best입니다. 모든 선수들이 다 경쟁을 할 거고 기회가 주어졌을 때 잡는 선수들이 또 중요할 텐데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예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두 번째 평가전은 다만 로테이션 써가지고 골고루 쓰긴 할 텐데 4-2-3-1 벤투 감독의 선호 포메이션대로 보자면 최전방은 황의조, 이선은 손흥민, 이강인, 황희찬. 그다음에 미드필더에는 정우영과 황인범. 수비 쪽에는 사실 수비 쪽이 약간 지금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부상이라든지 코로나 이슈들이 많아가지고 좀 변수들이 있는데, 왼쪽엔 이주용, 중앙 수비에는 권경원, 원두재, 오른쪽은 발빠른 김태환, 골키퍼는 조현우 선수가 기본적으로는 약간 지금 현재에서는 베스트가 될 가능성이 있지만, 하지만 여기서 계속 몸 상태라든지 여러 가지 흐름에 따라서 로테이션을 쓰면서 최종 어떤 베스트를 좀 고를 것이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아, 재밌을 것 같습니다. 물론 가장 뭐 다 신경 써야 되겠지만 이번에 지금 오스트리아도 코로나가 좀 상황이 안 좋다고 하니까 건강, 예, 또 막 힘든 일정을 좀 소화한 상태에서 들어왔기 때문에 부상 이런 거 다들 조심해야 됩니다. 조심해야 되겠지만 정말 유럽파들이 대거 오래간만에 이렇게 합류한 국가대표팀이 어떠한 경기력을 보여줄 수 있을지. 프리미어리그 득점 선두 손흥민, 라리가에서 막 패스 성공률 막 어시스트 랭킹 막 상위에 올랐던 이강인, 이 두 선수가 어떤 뭐 이게 제대로만 된다면 카타르 월드컵 때 진짜 그림 하나 되지 않겠어요? 네. 정말 기대가 좀 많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포인트, 관전 포인트를 몇 개 좀 삼아가지고 첫 경기 일요일 새벽에 하는 멕시코전부터 국가대표팀 한번 또 지켜보겠습니다.